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자, 오늘 경기 전반 초반에 양팀 몰아붙일 건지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에 양 팀의 경기 내용을 보면 오늘 경기의 컨셉을 알 수 있겠죠.
네. 패스 건네받는 손흥민. 자, 좋은 상황이에요.
잘 만들면 됩니다.
자, 코너킥 상황을 잘 만들어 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코너킥도 하나의 중요한 전술입니다.
해리케인. 어느 위치에서는 제 몫을 해주는 손흥민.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황인범. 아이고, 살짝 골대를 빗나갑니다.
자, 괜찮습니다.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넘겨줘야죠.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슈팅 시도. 아, 이것이 바로 조회합니다. 잘 막았어요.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문 앞으로 올립니다. 자, 박스 안쪽을 잘 지켜냅니다.
네, 이건 뭐 쉽게 가야죠.
헤딩 패스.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시야 확보하며 공 받는 손흥민. 공 잡는 모드리치. 아, 패스 좋네요. 끊어냅니다. 아, 흐름 좋은데요. 공 잡습니다. 이강인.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손흥민. 이 선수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이용 동료를 바라봅니다.
황인범. 줄 곳을 찾는 손흥민. 좋은 공격 기회. 우도기, 미키 반더벤. 호이비에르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문전으로 올렸습니다.
아, 찬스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손흥민에게 넘겼습니다. 미키 반더벤.
자, 간결하게 가야죠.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아, 아슬아슬했네요.
정말 간발의 차네요.
네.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반더벤. 아, 절묘한 힐 패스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열렸죠? 슛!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하프타임을 눈앞에 두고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전반 종료 직전에 골을 넣으면 하프타임 라커룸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아주 기분 좋은 골 터졌습니다.
자, 2분이면 뭐 한 번 정도 공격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뭐 한 번 소유한 공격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네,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공 걷어냅니다. 에릭센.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골라인 아웃이 아니라 코너 아웃입니다. 한 골을 추가할 수 있을까요? 그대로 헤딩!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멋진 헤더입니다. 수비와의 싸움이 쉽지 않았을 텐데요. 잘 막아냈어요, 골키퍼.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해리케인의 볼터치. 빌드업하는 김영권. 손흥민 공 잡습니다. 황의조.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반더벤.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황의조 전개해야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어느 팀 소유인가요? 자, 스로인입니다. 아, 스로인을 뺏기면 어떡하나요? 크로스 찬스죠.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좋은 기회. 슛! 들어갔어요. 황의조의 골입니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수비 라인 완전히 정신줄을 놨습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스로인 공격. 페리시치. 이용 빌드업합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황의조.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열렸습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아, 골키퍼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완벽한 판단 착오입니다.
네, 정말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네요. 키퍼는 실수하면 바로 실점입니다.
네. 자, 홈팬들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침묵을 지키는군요.
아, 이런 상황에서는 뭐 팬들 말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거의 뭐 경기장에 왜 왔나 하는 표정들이에요.
자, 송민규가 동료를 찾습니다. 손흥민입니다. 결정적 기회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자, 지고 있는 상황에서 키퍼가 이렇게 계속 불안하면 다른 선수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아, 지금의 슈팅 골문 바깥쪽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게 뭔가요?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질 못했습니다.